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렵고 딱딱한 지식을 쉽고 편하고 재미있게 설명해드리는 지식퀸입니다. 오늘의 지식퀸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버튼 하나가, 좋아요 버튼 하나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과 함께 알람 버튼도 눌러주세요. 지식퀸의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지식퀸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미래학자 최윤식 씨의 삼백 배 투자법 중 이 단계인 한국 주식시장에 투자하기 부분을 정리해 드렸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단계인 낮은 가격에 중국을 사는 방법 부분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이 책 부자의 시간이 출간된 것은 이천십칠 년 초반입니다. 지금은 이천십구 년 초반이죠. 즉 이 년의 시간 격차가 존재합니다. 게다가 이 책은 미국 연준이 이 년에 걸쳐 기준금리를 인상하고 한국도 시차를 두고 기준금리를 인상한다는 가정을 전제로 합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미 연준의 금리 인상 스케줄이 달라졌고 한국도 기준금리를 일 점 칠오 퍼센트로 계속 동결하고 있죠. 따라서 이 투자 시나리오에 제시된 시기도 변경해서 적용해야 할 것입니다. 실제로 금융위기가 발생할 경우에 대비한 대응책, 즉 큰 그림으로 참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 단계, 낮은 가격에 중국을 사는 방법. 중국 주식 언제 가장 쌀까? 많은 사람들은 큰 수익을 얻으려면 큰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한다. 그것은 착각이다. 가치투자의 대가인 벤저민 그레이엄이나 워렌버핏 같은 이들은 심각한 손실을 피해야 높은 복리 수익률을 유지할 수 있다고 가르친다. 심각한 손실을 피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좋은 주식을 낮은 가격에 사는 것이다. 중국이라는 시장은 앞으로 최소 십 년에서 이십 년은 좋은 시장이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낮은 가격에 살 수 있느냐가 투자의 성공에서 가장 중요하다. 이천십칠 년 말 중국 상하이 종합주가지수는 삼천사백이로 장을 마쳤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발발하면서 이천선이 붕괴되는 대폭락을 맞은 것에 비하면 상당한 수준으로 회복되었다. 하지만 여전히 이천팔 년 직전에 기록한 역사적 전고점인 육천에는 훨씬 못 미치고 있다. 그렇다면 지금 가격이 중국 주식을 사기에 적절한 수준일까? 좋은 주식을 가장 낮은 가격에 살 수 있는 시점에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사업의 미래 가능성을 통찰해서 창업 초창기에 투자하는 것이다. 다른 하나는 워렌버핏, 벤저민 그레이엄, 피터 린치, 존 로스차일드 등 전설적인 투자자들이 한 목소리로 강조하듯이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대폭락기를 놓치지 않는 것이다. 이천십구 년부터 중국은 유동성에서 위기감을 느끼기 시작할 가능성이 크다.
미국은 이천십칠 년 중반부터 큰 이변이 없는 한 삼 년 동안 삼 개월에서 사 개월마다 한 번씩 기준금리를 인상할 것이다. 이천십칠 년 한 해의 기준금리 인상만으로는 중국이나 한국 등의 나라에 큰 충격을 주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 충격은 시간이 갈수록 배가 될 것이다. 신흥국은 이천십팔 년쯤에 누적된 충격이 쌓인 결과를 체감하게 될 것이다. 한국의 경우는 이천십구 년쯤에 누적된 충격이 경제와 금융에 가시적으로 나타날 것이다. 중국은 이천십구 년부터 유동성 위기 국면에 빠지게 되고 이천이십 년경이면 자의반, 타의반으로 부채 디레버리징에 나서게 될 것이다. 중국의 하락과 회복, 두 번의 기회. 중국 금융과 외환시장에서 유동성 위기가 시작되면 그 불똥이 중국 상업 영역의 부채 디레버리징 문제로 옮겨갈 것이다. 유동성 위기와 투자시장의 심리적인 충격은 가격 거품이 부풀어 오른 중국 부동산 시장에도 직격탄을 날리게 된다. 이런 상황이 진행되면 어느 순간에 중국의 주식시장에서도 큰 폭의 하락장이 나타날 것이다. 삼천대인 상하이 지수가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 년의 위기 전까지 어느 정도 상승할지는 정확히 알기 어렵다. 그러나 고점이 어느 선이 되든 중국의 금융위기가 발발하면 상하이 지수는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 수준의 폭락을 겪을 가능성이 있다. 이것이 바로 중국 주식시장에 나타나는 첫 번째 투자 기회다. 이 시기에 중국 주식시장의 하락에 투자하는 ETF 상품을 매수하면 된다. 이천이십 년경에 중국의 금융위기가 발발하여 상하이 지수가 폭락하는 시기는 아마도 한국 주식시장의 회복 국면과 겹칠 가능성이 크다. 겹칠 경우 투자자는 한국의 상승장에 투자할지 아니면 중국의 하락장에 투자할지를 선택해야 한다. 아무래도 한국 투자자들에게는 중국 하락장보다 잘 아는 한국 상승장에 대한 투자가 시점 선택이나 종목 선택에서 유리할 것이다. 필자의 투자 전략은 중국 주식시장의 하락장에 대한 투자보다는 위기 이후의 회복 국면과 추가적 상승장에 초점을 둔다. 중국 시장도 대폭락 뒤에는 당연히 회복 국면으로 진입할 것이다. 필자는 대폭락 이전 수준으로 다시 회복하는데 일 년에서 이 년 정도가 걸릴 것으로 예측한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가 이 시기에 중국의 개별 주식을 선택해서 투자하는 것은 위험하다. 중국에서 금융위기가 발생할 경우 그 위기의 진원지는 상업 영역이다. 따라서 수많은 기업들이 파산할 가능성이 크다.
중국 기업은 선진국에 비해 재무적 투명성이 낮다. 숨겨진 부채나 분식회계나 회계 조작 등이 많을 것이다. 어떤 기업이 살고 어떤 기업이 죽을지를 예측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개별 회사의 주식을 사는 것은 위험하다. 그래서 상하이 지수에 투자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 욕심이 생길 때마다 심각한 손실을 피해야 높은 복리 수익률을 유지할 수 있다는 대가들의 격언을 늘 되새기자. 수익을 높이려면 개별 종목보다 중국 주식시장 상승에 세 배수 레버리지를 사용하여 투자하는 YINN 같은 종목을 매수하는 대안이 좋은 선택이다. 중국 금융위기 발발 이후 상승장에 세 배수 레버리지를 사용하는 이티에프에 투자하면 두 배에서 여섯 배 정도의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다. 개인 투자자의 경우 평균적으로 두 배에서 세 배의 수익률을 목표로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네, 여러분. 오늘 읽어드린 부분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버튼 하나, 좋아요 버튼 하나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